또띠아로 피자를? 와, 맛있겠다.
시작.
앙팡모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앙팡모녀 엄마.
앙팡모녀 딸, 우리는 다정한 모녀.
우린 다정한 모녀.
여러분, 저희가 왜 이렇게 <laughs> 수염이랑 이렇게 점을 붙였는지 아시나요? 또 이번에는 저희가 또 또띠아인데 이번에는 피자예요.
는 피자예요.
피자 또띠아죠.
네, 여기다 이제 저희가 곱창을 막창, 돼지 막창을 넣어서 한번 막창 피자 딱 이렇게 한 번도 해보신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곱창 피자, 막창. 네. 막창 피자.
이거는 우리가 한번 그래서 어떤가 저희가 한번 생생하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주 앙팡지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앙팡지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Let's go!
Let's go!
1인 1피자예요.
네,
이게 와, 어허, 여러분 대박이에요.
아니, 젓가락.
피자 보이시나요?
네.
네. 엄마 이거 보세요.
이렇게 저희가 이 안에다가 이렇게 곱창, <laughs> 이렇게 막창을 이렇게 넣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피자가 아니라 막창 넣어서 했으니까, 네네.
네. 막창이랑 양파랑 파프리카랑 깻잎이 여기 있죠?
뭐 깻잎도 넣고.
깻잎이랑 버섯이랑.
응. Oh my God. 뜨거워. 뜨거운데? 응.
치즈 늘어나는 거 보세요.
응. 보여줬는데? 뜨거워서.
이렇게 들고.
응, 너무 뜨거워. 안 식었네, 많이? 이걸 다 입에 어떻게 넣나 몰라. 뜨거워서.
제 거는 제 거를 더 먼저 만들고 엄마 거 나중에 만들었더니 엄마 거 너무 뜨거운가 봐요.
맛있네요. <laughs>
막창피자 맛있는데요? 피자에 고기 들어간 것 같아요.
막창은 먼저 구우셔야 돼요.
네. 근데 살짝 느끼할 수도 있는데 깻잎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느끼한 겁니다.
맛있어요. 깻잎하고 양파하고 파슬리 같은 게 들어가니까 느끼함을 잡으면 안 맛있어. 쫄깃쫄깃.
그냥 피자 안 사 먹어도 되겠어요.
네.
응. 호텔 얼마 안 하죠? 싸죠?
8개 3,000 그 정도?
응.
3,000원, 4,000원 정도?
이렇게 넣고.
막창.
막창. 맛있다. 맛있고 잘 구우세요. 잘 구우시면 훨씬 맛있어요. 막창이 애벌로 구워 나오는 게 많더라고요. 살짝만 후라이팬 돌리시면 돼요. 뜨거워. 대박.
와.
막창이 장난 아니에요.
줄줄 흘러내릴 정도.
어디서 토핑 이렇게 많이 안 줄까? <laughs> 토핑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 뜨겁다. 이거 맛있어. 더워서 그런가 엄마? 더워. 뜨겁고.
여러분 이거 하실 때 또띠아를 살짝 한번 굽는 게 더 좋아요.
네.
프라이팬에.
꽤 맛있어요.
여러분도 한입 하세요.
네.
이제 또띠아로 한 요리는 다 맛있는 것 같은데?
이제 피자 가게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싸고 맛있고. 저희 모녀도 피자 안 사 먹으려고 그래요. <laughs>
<laughs> 1인 1피자로 했습니다.
그치, 짠다, 엄마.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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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빠져나왔어.
응. 맛있어.
응.
맛있어. 성공.
응. 베지밀이에요?
콜라가 더 맛있는데 콜라가 없더라고요, 집에.
응. 응.
<laughs> 그래서 아쉬운 대로 베지밀. 아, 이렇게 많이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꾹 눌러주세요.
구독을
좋아요와 사랑입니다.
구독은 우리 애기가 오겠죠? 조그만 거 먹었다 안 오진 않겠죠? <laughs> 그렇죠. 오늘 곱창, 막창, 돼지 막창 너무 맛있었습니다.
돼지 막창 피자 잘 먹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같이 아기 천사랑 소원을 한번 빌어볼까요?
네. 시작.
아기 천사랑 같이 소원을 빌까요?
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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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까야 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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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까야 소원아 소원아 시청자의 소원아 이루어져라. 야! 아하하하. 우리 애기가 이루어지래요. 웃네요. 야, 봐봐. 아가 시청자들 인사드려야지. 우리 애기 인사 인사. 안녕 안녕. 아유, 그래서.